얘들 안녕? 이거? 이거 그 액션 캠이야.
민수 BJ잖아, BJ 안 돼.
나 BJ 할 거야. Hi, hi. 어. 나 유튜브 할 거야.
그러고 이제 유튜브 한다 그러면. 하면 되겠다, 너네 둘이.
너네들이 쌍쌍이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일로 와봐. 아니, 아니.
왜, 왜? 이게 되게 찰지게 때리는 것 같아, 때릴 때.
아니, 저, 이렇게, 아니, 이게 반동이 있잖아, 이게. 근데 이,
어디야, 여기가?
시장, 아, 벤탄, 마켓, 어, 어.
어? 벤탄 마켓이야, 이게?
토니, 바이 비엔나 커피.
3, 3.
여긴 4,000원에 팔고.
아니, 세 개에 10만 동에 준대.
어? 세 개?
세 개.
Three?
얼마, 얼마에 할 거야?
얼마?
하나 얼마일까?
Three. 하나, one, one.
Đi ờ
어, 하나 얼마에 할까? 그거, 3,000원 써봐.
하나에 오, 5만 동으로 해. 아니, 5만 오동. 어?
3,000원이면, 3,000원이면 6만 동이냐?
오.
아니, 3 한 다음에, 시- 이게 그럼 얼마야?
3,000원이면 6만.
만 원이지.
어, three, three, three? Three no?
Cái này only 3만 đồng 하나 hả?
어.
안 돼요. One dollar hả?
아, one dollar야, 이게?
아니? 이, 5,000원, 그러니까, 예.
This one only
아, 이게 5천 원이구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어.
그러니까,
이거 5,000원이라고?
아, 너무 비, 이게 5천 원이야.
아,
아, 그러면 안 되지.
아, 그러면,
어.
그러면 이걸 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15로 가, 15.
15, 15, 15.
15만.
15만?
어.
어, 15만 해봐. 그러면은
이거?
Three, three,
나누기 2 하면은,
3?
three nè. Three.
three, 예, 어, three, 어.
그러면 만 원이야? 세 개에 만 원? 그럼 너무 많은데?
세 개에 만 원이야?
세 개, 아니야, 잠깐, 저기, 저거 뭐야.
세 개에 만 원이야?
20만, 20만이면은, 세 개 만 원이네.
세 개 만 원이네.
어.
그러면은 너무 많은데?
어, 너무 많지.
세 개 만 원이면?
3천, 3,300원?
그러면은 아까 이걸로 하자.
18만으로 가, 18만.
어, 이걸로 하자, 이걸로. 이거, 이거. 세 개. 안 돼?
Three no? 응.
The last one. Last. More.
이게 뭐야? 얼마야, 이게?
18만.
8만.
18만 원.
그럼 나누기 2
응.
어.
해봐, 일단.
딴 데 또 돌자.
나 이거 D라는 게 너무 귀여운데?
나누기 2? 이거? 아유.
아니, 나누기 3 하면은 9만 동씩.
한국 돈으로 계산을 해야 돼. 9,000원이네, 세 개.
아, 9천원.
그럼 3,000원.
어, 세 개에 9,000원.
야, 그러면은 그거,
아, 3천원.
아, 그거, 그치, 그건 내줘야지.
아,
그럼
재질값이 있는데.
어.
얘가 이거 해준다는 거야, 이렇게.
음. 그러면 약간, 너 뭐, 뭘 고를 거야?
나는 저 바지.
어?
바지.
바지?
근데 그러면
티셔츠 해놨더니 딴짓하고 자빠졌네, 저거. 이거 살까, 그냥? 이게 낫냐, 이게 낫냐?
나는 이게 나아.
이. 나와, 개새끼야.
그냥 이래, 이게 대봐, 이렇게.
어?
대봐, 일단, 이렇게. 오케이.
바지 얼마인지 물어봐, 너.
미디움 입어, 라지 입어? 라지?
라지 입어야 돼.
어, 라지?
너 라지 입어.
응.
내가 미디움이고.
이게 너무, 어, 얘가 비비고.
그러면 라지, 나,
어, one medium?
5,000원에 팔거든? 그러니까 여기 한 3,000원.
일단 저거 다 5천원, 7, 6천원까지 할 수 있거든.
4,000원?
6, 7천.
아니, 5,000원까지 해줬어.
그래서, 아니, 아니야, 그거 5불이라니까. 5,000.
아니, 만동으로 해줬어, 만동으로.
아니, 10만 동, 10만.
5,000원이잖아, 그게.
이거 5천원.
그까지는 해줬어.
아니야, 이거 10만 동 5천원. 그러니까 5불, 어, 5천원. 아, 5천원.
근데 좀 더 깎아줘.
3천원, 3천원, 3천원?
3,000원 절대 안 된다고. 바로 뺏어버리잖아.
3,000? 4,000원? 어? 3,500원 이렇게 3,500원, 3,500원.
우리가 산 티셔츠는 내가 봤을 때 맥시멈으로 깎잖아? 천 원씩 샀어, 천 원씩. 맞지?
가는 척 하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 가는 척 하니까 마지막까지 깎고 안 내니까 가라 그러잖아.
음.
드라이에 넣는 순간 이거 small 된다, 이게.
아니, 이게 두꺼운데, 은근히 이거?
아니, 그니까, 느낌이 너네가 입잖아?
재질이? 어.
그니까, 여태까지 한국에서 못, 못 느껴봤던 재질이야. 이거 딱 입으니까 뭔가 존나 이상해, 기분이. 내 거 만지고 이거 만져봐봐. 뭔 재질이지? 내 것도 존나 구린데?
이것도 좋은 옷은 아니고 좀 싸구려인데. 어, how much?
65만 동.
15만 동?
쏘는데 얼마야?
아,
65, 3만원.
65만 동? 아, 잠깐만.
어이씨.
이거는, 아, 오케이, 오케이.
60만 동.
No, no, no.
3만 원이지. 이거는 내 생각에 깎아도 우리가 원하는 5천 원에 못 갈 것 같아.
두 개 오바 만
비싸네. 가자, 그럼.
오마, 오마, how much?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No, 10만 동, no, right? 10만, 10만 동? 10만 동, no?